그거네 그거 실근 부호 문제. 실근 부호 문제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과 판별식 생각하시면 되고, 올 양수니까 양수 더하기 양수는 영보다 커야 되고, 양수 곱하기 양수도 영보다 커야 되고, 이거 음수 안 떴으니까 D 하셔야 되고요. 어, 양음이면 실근이잖아. 그러니까 실근이니까 이건데, 근데 서로 다른 없잖아. 중근까지. 요거 만족해주면 되겠습니다. 출발. 자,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가 영보다 커라. 두 근의 곱 a분의 c가 영보다 커라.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라. 가자. 자, 그럼 이거는 이제 뭐야, 여러분? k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라. 얘는 k가 마이너스 육보다 커라. 자, 이거 끝낼게요. 자, 얘부터 좀 처리하고. 자, 얘 남은 거 좀 봅시다. 자, 그럼 남은 게 이거 안 묶이죠? 전개해야 되겠네. 그럼 k제곱 육 케이구, 자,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십사. 자, 따라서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십오. 자, 이 차 부등식. 이거는 인수분해 되네. 자, 그럼 사이 아니니까 작은 거보다 작거나 큰 거보다 크거나 같다. 자, 연립. 자, 그러면은 어, 얘랑 둘이는 안 나오고요. 교-, 공통이 없잖아. 얘네 둘이 연립 딱 들어가면 네, 있네요. 자, 마지막 얘 둘이 연립 딱 들어가 주시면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최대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그치? 일 번. 자, 그래서 실근 부호 문제예요, 여러분. 외워야죠. 어쩔 수 있나. 합곱 판별식. 그치?